돈을 쓰고 싶어서 성공하고 싶은 적은 한 번도 없어요. 나 자신을 증명하기 위해 노력했던 거에 대한 결과물로 돈이 따라온 거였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메타테인먼트라고 하는 소프트웨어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현승원 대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 같은 크리스찬은 이제 운이란 용어는 쓰지 않아요. 이제 저는 이제 은혜라고 하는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어느 날 제가 그 케이블 티비에서 하는 서민갑부라고 하는 영상을 봤어요. 그리고 아, 그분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어떤 인생을 살아가는지를 쭉 한번 봤어요. 근데 저도 대학교 때 보게 되면 오티도 가지 않고, 그 다음에 뭐 미팅도 안 나가고, 진짜 뭐 소개팅 이런 것들도 하지 않고, 아마 스무 살부터 서른 살까지 술을 파는 가게에 방문한 게 한 세 번도 안 될 거예요. 근데 그 정도로 모든 거에 쏟고 일을 했는데요. 그런데 지나고 보면서 제가 일만 시간의 법칙도 지켰고 자기계발서도 수십 권 읽고 거기 나온 대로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을 다 한 것 같아요. 새벽에 일어나고 아침에 먼저 묵상하는 삶을 살고, 그 다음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꿈을 향해서 쓰고, 쓴 걸 매일 바꾸고 매일마다 보고 읽고 그 삶을 살고 매일마다 자기를 위해서 확신하는 말을 하고 나와 있는 거의 모든 걸 다 지켜서 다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당연히 성공해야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그걸 느낀 거예요. 만약에 그렇게 해서 제가 만약에 한 몇 억을 벌고 몇십억을 벌었다고 한다면 제 노력이라고 제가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받은 것 자체가 어느 날 보니까 이거는 노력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더라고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거는 반드시 누가 개입을 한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거는 아, 내 노력으로 된 게 아니다라는 걸 어느 순간부터 깨닫게 됐어요. 물론 저도 노력을 했죠. 그러나 어, 이거는 은혜로 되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남들이 얘기하면 어, 운과 노력이 어느 정도의 비율을 차지하냐라고 하면 제가 만들어낸 공식이 있어요. 어떠한 내가 이루어낸 결과물들은요, 곱하기 공식으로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거 곱하기 X죠. 그런데 우리의 노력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건 일이에요. 세상이 나에게 줄 수 있는 그 여러분이 말하는 운, 제가 이야기하는 은혜는요, 숫자 값이 무한대예요. 내가 일을 만들면 거기에 만이 곱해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오천이 곱해질 수도 있고 십이 곱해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럼 결과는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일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내가 그걸 영으로 해놓으면요, 누군가가 만을 곱해주고 십만을 곱해줘도요, 어차피 결과가 영이에요. 자, 우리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아, 박지성이 맨유에 간 거는 히딩크를 잘 만들었고, 그러나 그렇게 준비되어 있지 않았다고 한다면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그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인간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야 돼요. 그거는 근데 미안하지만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일에 불과해요. 근데 그 일을 만들어 놓은 사람은 대신에 백이 생기고 천이 생겼을 때 천과 백의 결과를 가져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누구는 십만이 될 수도 있고요. 누구는 백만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문제는 어떤 거냐면 대부분이 일 자체를 만들지 않는다는 거죠. 대부분의 성공한 사람들이 세상을 돌이켜보면은 나는 거의 뭐 구십구 퍼센트의 운을 통해서 내가 이루은 것 같다라고 하는데, 저는 그 말을 절대 부인하지 않아요. 저는 제 삶은 은혜가 훨씬 더 압도적으로 많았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우리가 할 일이 있다는 거죠. 그건 오늘도 우리의 곱하기에 있어서 그 바로 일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의 삶의 그 부분을 좀 도전드리고 싶어요.
아, 이 부분에 대한 질문을 제가 많이 받았는데요. 돈을 쓰고 싶어서 성공하고 싶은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왜냐하면 돈을 쓰는 거에 대한 관심이 정말 하나도 없었거든요. 근데 다만 뭐냐면 저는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 믿으면서 굉장히 자존감이 높았어요. 분명히 내가 읽은 성경 그리고 내가 배운 대로라면 어, 나는 선택받은 자고 그리고 나는 그분의 자녀이기 때문에 굉장히 존귀한 사람인데 왜 세상은 나를 성적 가지고 판단을 하고 대학 가지고 판단을 할까? 세상이 나를 바라보는 어떠한 시야와 내가 나를 바라보는 시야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입증하고 싶었어요. 아, 내가 정말 이런 사람이다. 그래서 입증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던 시간을 그렇게 달려왔던 것 같아요. 어떠한 막 성공 지향 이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증명하기 위해 노력했던 거에 대한 결과물로 돈이 따라온 거였고요. 돈을 쓰고 싶어서 돈을 벌려고 했던 적은 정말 한 번도 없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인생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질문을 처음 받아보는데요. 그런데 제가 사실은 교육업계에서 오십 퍼센트 엑싯을 하면서요, 다시는 교육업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러한 겸업금지라는 조항을 쓰게 돼요. 그래서 회사를 매각하신 분은, 왜냐하면 그 업종을 그대로 옆에서 한다는 건 상도덕이 아니고 그 회사가 잘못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조항들을 다 쓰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당연히 어, 겸업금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썼죠. 그래서 저는 평생 제가 연구한 건 영어 교육이었고, 그리고 입시에 대한 거였고, 그리고 중학생들, 초등학생들 교육에 대한 건데, 저는 그 일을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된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 지식이 아니고 제가 그동안 쌓아왔던 것이 아무것도 아니더라고요. 그럼 그 상황에서 제가 생각을 했어요. 나는 과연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내가 여기서 돈을 하나도 들이지 않고 돈을 하나도 투자하지 않고 맨 땅에 헤딩한다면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저한테 한 일 년 반 정도에서 이 년 정도의 시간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서정진 회장님의 스토리를 보게 되었어요. 어, 대우에 다니면서 초고속으로 승진을 하고 임원이 되었는데 전공한 분야는 자동차 관련된 부분이었거든요. 그곳에 일을 했고, 그런데 망하고 나오게 되면서 결국에는 셀트리온을 창업하게 됐잖아요. 바이오는 아무것도 모르는데. 근데 굉장히 우리한테 쉽게 말씀을 하세요. 약 종류 따지고 나면 사백 개밖에 없다고. 그거 외우면 끝이라고. 이거보다 뭐 쉬운 분야가 없고, 그래서 나는 바이오시밀러를 하게 됐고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제가 느낀 게 이거예요. 삼십 대 서정진 회장님 전혀 다른 분야, 임원까지 가서 그 분야에 정말 대한민국 이 등 기업에서 거기까지 갈 정도면 거의 탑까지 올라간 건데, 그것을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된 상황에서 새로운 것들을 도전하면서 이루어냈는데, 난 지금 하면 나도 다시 배우면 된다. 다시 덕질하면 된다. 다시 그 부분에 대해서 예전에 몰입했던 것처럼 하루에 열다섯 시간씩 하면 나도 할 수 있다. 그 마음을 가지고 도전을 하고 새로운 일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다시 돌아가게 되면 어떻게 했냐. 이미 제가 하고 있는 일이 다시 돌아간 상태에서 거의 한 거예요. 신사임당님과 새로운 일을 하게 됐을 때 거의 무자본으로 저희가 이 일을 시작하게 됐거든요. 네, 그러면서 이제 저희가 했던 거는 아주 간단했어요. 어떤 거냐면 제가 하는 거는 빨리 이거를 배우자. 그래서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배웠어요. 그리고 습득하려고 하고 내가 뭐, 뭐 수천억 자산가고 내가 이런 사람이고 그래서 모르면서도 아는 척하고 가오잡고 절대 이러지 않았어요. 오히려 제자라는 마음으로 배운다는 마음으로 달려들었고 그렇게 더 열심히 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다시 무일푼이 된다 그래도 그러한 자세로 성공한 누군가를 덕질하고 학생의 자세로 처음부터 무언가를 배우면서 시작하지 않을까라는 그러한 생각이 듭니다. 네. 제가 하고 있는 일이 있어요. 어떤 일을 하고 있냐면 어, 일 년에 이제 해외 학교를 두 개씩 짓고 있어요. 그래서 학교 하나를 진 규모가 한 삼억에서 오억 정도가 되는데요. 지금 육 호 학교까지 짓고 있는데 학교를 짓는 것보다 중요한 게 학교의 운영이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그거를 최선을 다해서 모든 걸 걸고 운영할 분을 찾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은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어떠한 잘 살지 못하는 나라에서 거기서 완전히 헌신된 자세로 그걸 운영한다는 게 쉽지가 않은데 지금 육 호까지 한 상태에서 올해는 꼭 칠 호, 팔 호를 지을 수 있는 그러한 여건이 꼭 마련됐으면 좋겠어요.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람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사람을 만나서 계속 이 일을 백 호 학교까지 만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남들이 어, 너무 기부를 많이 하는 거 아니냐라고 물어보는데 저는 이게 펀딩을 하는 겁니다. 어떤 펀딩이냐면 제가 만든 학교 중에 하나가 나중에 백 년 후에 대한민국의 선교사가 만든 연세대처럼 될 수 있잖아요. 그렇다고 한다면 그 하나의 학교를 위해서 저는 씨드를 뿌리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그 안에 기쁨을 누리고 있고 함께하고 있는 주원규 피디가 이 일에 같이 동참해줘서 기쁨으로 같이 하고 있는데요. 저는 올해 꼭 학교를 계속 짓는 일을 이어나갔으면 좋겠고 그 일들은 올해 꼭 좀 되기를 바라는 그러한 마음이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어, 먼저 그걸 물어볼 것 같아요. 왜 돈을 벌고 싶은지. 잘 사는 거, 좋은 옷을 입으려고 하는 거, 좋은 차를 타려고 하는 게 꿈이면 얘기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 목적이 어, 뚜렷하고 그리고 자신을 증명하기 위함이고 그리고 무언가를 성취하기 위함이고 그를 통해서 더 원대한 목적을 갖고 있다고 한다면 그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어떠한 걸 하고 싶냐. 그리고 적어도 그 분야에 대해서 월급이 영 원인 상태로 이 년은 덕질하자. 만약에 내가 어떠한 의상 디자인을 하고 싶다고 한다면 대한민국에서 가장 잘 팔리는 그런 옷들을 적어도 이 년은 연구하고 탐구하자. 제가 만나본 분들을 보게 되면요, 제가 요새 이제 우리 준호의 회장님하고 자주 만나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요. 강윤선 회장님하고 일본의 유명했던 미용실을 계속 간 거예요. 시간 날 때마다. 그러니까 누구에게나 그러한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다 읽어보신 파리에서 도시락 파는 여자 보시면 켈리초 회장님은 거의 이 년 동안 까르푸에 계속 출근을 하시잖아요. 우리에게는 그 기간이 필요해요. 그런데 너무 빨리 축배를 터뜨리려고 하죠. 그래서 돈을 받지 않아도 그 덕질할 수 있는 그 기간을 너는 얼마나 가질 수 있겠냐라는 걸 물어보고 그 기간을 같이 산정하고 한번 갖는 시간을 가질 것 같아요. 참 재미있는 게 있어요. 돈을 많이 벌려면요, 돈을 벌지 못하는 기간을 오래 갖고 있어야 돼요. 근데 돈을 적게 벌려면요, 돈을 많이 버는 기간을 오래 가지면 돼요.
우리가 코카콜라 주식을 사면요, 별로 잃지 않은 상태에서 꾸준히 배당이 들어오고 오래 갈 수 있으나 시간이 오래 지나도 주가는 많이 안 올라가 있어요. 그러나 제이의 테슬라라고 하는 건 오래 갖고 있어도 주가가 안 올라가고요, 오히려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러나 십 년, 이십 년 지나면 어떻게 돼 있을지는 모르는 거죠. 그게 사실은 성공과 똑같은 거거든요. 근데 그러한 리스크를 감수한다는 건 다른 게 아니라 내 생활이 궁핍하더라도, 내가 급여를 받지 못한다 하더라도 그 기간을 얼마나 버틸 수 있고 얼마나 덕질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고 그러한 시간을 산정하고 같이 계획을 잡을 것 같아요. 우리에게 있어서 중요한 게 있어요. 전략은 철저하게 짜야 되지만 그 전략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인내와 끈기, 그리고 집요함이라는 걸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에게 꼭 도전을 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이 지금 그것이 맞다고 생각했다면 설령 그것이 틀리더라고 하더라도 올바른 가설을 세우시고 그 가설이 항상 맞다는 전제하에 그것들을 적어도 오 년 이상 갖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매일마다 이 가설이 다 완성되고 모든 것이 실현됐을 때의 모습을 매일 상상하세요. 그리고 나는 지금 가설이 실현되기 전의 삶이 아니라 이미 다 실현됐을 때의 삶을 살고 있다는 그러한 자부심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이미 그 사람입니다.